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O에서 A와 B가 동시에 출발해서 AOB가 120도가 되도록 직선으로 달리고 있다. A와 B는 각각 초속 5m, 초속 3m의 속력으로 일정하게 달릴 때 10초 후에 두 자전거 사이의 거리. 그럼 두 자전거 사이의 거리는 당연히 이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겠죠. 그런데 A는 초속 5m로 달리는데 10초 동안 달린 거지, 그러면. 맞아, 안 맞아? 그럼 몇 미터 가냐? 50m 갔겠네. 1초에 5m씩 가니까. 맞아요? 이 거리를 알려준 거야, 그냥. 이게 몇 미터야, 그러면? 50m. 맞죠? 자전거 B는 초속 3m의 속력으로 10초 동안 달렸겠네, 얘는. 30m가 됐겠죠. 이 길이 구하래. 끝났네, 이거는. 코사인 법칙이 그냥. 맞아? X제곱은 50의 제곱 2500 더하기 30의 제곱 900 빼기 2 곱하기 50 곱하기 30 곱하기 코사인 120도. 얘는 바로 계산할 거야, 그냥. 그럼 코사인 90도 더하기 30도. 그럼 홀수배니까 사인 30도. 120도는 2, 4분면 사인만 양수. 그럼 코사인은 음수겠지. 그럼 마이너스 사인 30도. 그럼 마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여기에다가 마 2분의 1을 곱했겠죠. 그럼 2500 더하기 900. 얘 음수 음수 곱했으니까 양수. 2는 사라져. 3, 5, 15, 1500이 됐겠죠. 얘 더하면 3400. 더하면 0, 0, 9, 4900. 그럼 x는 루트 4900. 얼마냐? 70이 되죠. 7의 제곱 0, 0 두 개는 100의 제곱 10이 될 거 아니야. 몇 미터? 70미터. 이해됐죠? 답은 70미터. 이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죠. 그죠?